민주당에서는 육선 고지에 오른 추미애 당선인의 행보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추 당선인은 엠비엔에 출연해 국회의장직 도전에 강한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국회의장은 중립을 지켜야 한다는 관행 대신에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를 적극적으로 막겠다는 뜻도 드러냈습니다. 우종환 기자입니다.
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당선인은 일각에서 나오는 당대표나 대권 도전 가능성보다 국회의장에 도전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특히 의장은 중립이 아니다라고 한 주장도 재차 강조했습니다.
갑자기 중립 기어 넣고 움직이질 않아요.
네.
그런데 똑같이 뭐 대통령이 뭐라고 하고 여론몰이 막 하고 그러면 중립기어는 그냥 힘으로 밀면 밀려가지 않습니까?
의장이 되면 그간 윤석열 대통령이 여러 차례 쓴 거부권에 강하게 맞서겠다는 의지도 밝혔습니다.
대통령이 자꾸, 자꾸 거부한다 그러면 뭐 때문에 뭐가 마음에 안 들어서 거부하겠다고 하는 거냐.
네. 네.
임기 내내 그렇게 할 거냐.
네.
그럼 국회를 왜 뽑았느냐. 하는 역할을 국회가 하겠다.
일명 추윤 갈등이 윤석열 정부 출범에 기여했다는 지적에는 자신이 옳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검찰총장의 불법과 비리 반칙을 보고도 저도 겁이 나서 저도 인질 삼아서 조국 가족처럼 할까 봐 저도 쫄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했다면 그것은 직무유기인 것이죠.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과 대권 가도에 대한 질문에는 사법부, 검찰의 관권 선거에도 침착하게 버텨냈다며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네, 정의를 하는 거죠.
엠비엔 뉴스 우종환입니다.
그래서 그렇다면은.